퇴사를 하면 돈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공돌 투자자는 이렇게 굴리고 있습니다. 바로 영구 포트폴리오 전략입니다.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자산을 네 가지로 나누고 대표적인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됩니다. 첫 번째는 주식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타이거 에스앤피 오백 활용해 미국 오백 대 기업에 투자하고 있습니다. 경제가 성장할 때 가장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는 채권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타이거 미국채 십 년 선물을 통해 장기 국채에 투자하면 경기 침체 시에도 자산을 안정적으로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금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코덱스 골드 선물 투자해서 인플레이션에 대비하고 있습니다. 금은 경제 불확실성이 커질 때 안전한 자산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네 번째는 현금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코덱스 씨디 금리 액티브에 투자하면 필요할 때 바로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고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도 안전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네 가지 자산으로 분산하면 변동성을 낮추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공돌 투자자는 아이알피와 개인연금에서도 이 방식을 그대로 적용하고 있습니다. 아이알피는 주식, 채권, 금 이티에프를 활용해 리스크를 분산하고 있습니다. 개인연금 역시 같은 방식으로 운영하며 장기적인 자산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엠디디, 즉 최대 낙폭입니다. 주식 백 퍼센트로 투자하면 하락장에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의 낙폭을 기록할 수도 있지만 영구 포트폴리오 전략을 적용하면 최대 낙폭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로 훨씬 안정적입니다. 또한 이 전략은 지난 사십 년간 연평균 팔에서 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장기적으로도 탄탄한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. 퇴사 후에도 자산을 안전하게 불릴 수 있는 전략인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